네. 네. 그럼 저희 아마존 활명수 감독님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마존 활명수 연출한 김창주입니다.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영화 정말 가족들이 정말 유쾌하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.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조진봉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렇게 토요일 귀한 시간에 이른 시간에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보셔서 아시겠지만 강화도에서 설악산, 제주도 그리고 지구 반대편 아마존에서 열심히 찍었습니다. 조금이나마 각박한 요즘에 좀 위로가 되고 웃음이 됐길 바랍니다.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. 네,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 또 가족분들 특히 많이 볼 수 있도록 좋은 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마존 활명수에서 빵식이 역할 맡은 배우 진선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진짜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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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잘 보셨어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로 저희 영화 따뜻한 감동도 있고 또 따뜻하게 웃을 수 있는 건강한 웃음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잘 보셨으면 요 웃음들, 요 감동들 또 다른 분들에게 많이 많이 전해주셨으면 좋겠고, 집에 가시는 길에 재미가 별로 없었는데 그러면 좀 가만히 계셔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, 재밌게 <laughs> 보셨으면 많이 많이 추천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저의 모습을 또 보고 싶다면 오늘 저녁에 집에 가셔서 제가 SNL 오늘 이번 시즌 마지막 호스트로 나옵니다. <laughs> 그것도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코치 역의 <laughs> 배우 이순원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여기 이렇게 보니까 뭐 류승룡, 뭐 뉴진스, 뭐 승용 형이랑 성규 형 얘기하는 거겠죠? <laughs> 근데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제 이름은 없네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되게 사진을 많이 찍고 계신데 지금 이렇게 찍으신 사진들을 이렇게 혼자만 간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러지 마시고요. 여기저기 많이 펼쳐주세요. 네, 저희 사실 초상권 따위 그런 건 없어요. 그러니까 많이 찍으셔서 사실 저희 아마존 활명수가 이제 시작을 하고 개봉을 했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러니까 주변 분들한테 카톡으로도 많이 보내주시고 인스타나 각종 SNS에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 영화 다 같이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도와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여러분 믿고 네, 집에 돌아가시는 게 안녕히 잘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불타는 눈썹 염혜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제가 오늘 특별히 샵에 가서 꾸미고 왔으니까 마음껏 사진 퍼 날라주시고요. 예, 잘 보셨으면 너무 재밌더라 소문 내주시고, 혹시라도 스타일이 안 맞더라 싶으면 나만 당할 수 없으니까 또 재밌더라 이렇게 소문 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좀 날씨도 좋고 이렇게 화창한 계절에 여기까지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남은 가을도 행복한 가을 되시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그럼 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저희 reusable 컵과 엽서 3종인데 자리 안전하게 착석하셔서 큰 소리로 환호하시면 배우분들 찾아가서 선물 드릴 겁니다. 네. 네. 그리고 배우분들 올라가시고 저희가 셀카를 같이 찍어드릴 겁니다. 네. 네, 셀카 또 많이 찍어주십시오. 네. 네, 사인, 셀카 또 배우분들과 또 좋은 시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 앞서서 또 깜짝 손님을 모셨습니다. 네. 네, 저희 이제 좀 아쉽지만 또 네, 이순원 배우님도 이제 마무리하시고 내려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네, 그리고 또 오늘 또 무대 인사를 위해서 특별한 손님이 오셨는데요. 마지막으로 한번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주현영 배우님입니다. 네, 큰 박수로 환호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몽골 카굴 통역사 역할로 깜짝 등장한 주현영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선배님들 같이 하실 때 너무 응원이 돼드리고 싶었고 영화를 너무 재밌게 저도 본 관객으로서 관객 여러분 빨리 만나 뵙고 이렇게 막 홍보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주변에 홍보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아시겠죠? 네? 맞아, 맞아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드립니다. 지금 찍은 사진들. 네. 그러면 마무리로 저희 갸르 한 번씩 할까요? 감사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꼭 찍은 사진들 업로드 많이 해주시고요. 또 돌아가시는 길 또 조심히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, 귀여워.